아, 사백오십사 번입니다. 연립방정식의 해가 x는 알파, y는 베타일 때 알파, 베타를 구하는 것인데 뭐 굉장히 대단한 문제 같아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죠. 어, 우선은 이 상태에서 연립방정식을 바로 푼다? 라는 것은 굉장히 그 난해한 일이고, 그지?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식을 보시면 사가 여러분들 이의 제곱이니까 로그 x의 이의 제곱에서 우리 요 이를 앞으로 내려줄 수가 있다, 그지? 이를 내려주겠어요. 그럼 이 로그 x의 이가 되고요. 마이너스 로그 y의 이 equal 이, 이게 첫 번째 식이고, 그 다음 두 번째 식에서 로그 x의 십육, 자, 십육이라는 건 이의 사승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로그 x의 이의 사승에서 요 사를 앞으로 내려줄 수가 있다라는 거, 그지? 사 앞으로 내린다, 이렇게. 그 다음 플러스 로그 y의 팔인데 이의 삼승이니까 어떻게 삼을 앞으로 내리고 로그 y의 이 equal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자, 선생님이 이런 과정을 거친 이유는 뭐겠어? 공통인 걸 만들어주기 위해서 로그 x의 이, 로그 y의 이 이렇게 어, 반복되는 부분이 생겼지. 그럼 이제 우리가 이 반복되는 부분을 어떤 문자로 치환을 하게 되면 어, 식이 좀 더 간단해지겠죠. 로그 x의 이는 large x, 로그 y의 이는 large y로 치환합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식 equal 이 이렇게 되고요. 세 번, 아, 두 번째 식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equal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됐죠? 그럼 어때? 그냥 단순한 연립방정식 음, 형태가 되었잖아. 연립방정식을 풀 때는 우리가 어떻게 썼어? 음, 여기에다 두 배를 하면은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equal 사죠? 그래서 사 엑스, 사 엑스 맞춘 다음에 빼주면, 위에서 아래 빼면 삼 와이에서 마이너스 이 와이 빼니까 오 와이 equal 마이너스 오. y는 뭐야? 마일이고요. y가 마일인 거를 여기 첫 번째 식에다 대입을 해주면 이 엑스 플러스 일 equal 이니까 large x는 이분의 일 해서 large x랑 large y를 각각 구했는데 문제에서는 small x, small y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대로 쓰면 안 되죠, 그죠? 어, large x가 아니라 small x가 궁금하니까 large x를 자, 원래 모습 또 누구야? 저는 로그 x의 이입니다. 그죠? 그럼 어떻게 가면 돼? 요 식을 만족한 x를 찾으면 그게 알파인데, 자, 관계식 x의 이분의 일승은 이다. 되죠? x의 이분의 일승은 이다. 자, x가 궁금하니까 양변에 제곱 제곱 해주시면 x는 사 나왔지. 요게 알파 됐어? 그 다음에 large y는 마이너스 일에서 large y는 저는 누구냐면 로그 y의 이죠. 그쵸? 그게 마이너스 일이 되도록 하는 y를 찾으면 되는 거죠. 마찬가지로 관계식 y의 마이너스 일승은 이다. 되죠? y 마이너스 일승은 이다. 여러분들 y의 역수가 이면은 y는 이분의 일이다. 그런 얘기죠. 됐지? 그럼 small x, small y 찾았으니까 알파가 사고 베타가 이분의 일인 거죠. 그래서 둘을 곱하시오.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. 네.